지금 안목항에 예쁜 카페 가게들 조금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예전에는 조개구이집, 횟집 이렇게 몇 가지만 있었는데 아주 예쁜 가게가 많아졌고 카페베네는 아직 살아 있었네요. 조금만 더 구경을 해볼게요. 아까 가게들도 예뻤는데 그리고 지금 건물에 가려서 안 보이지만 별 두 개가 이렇게 하늘에 반짝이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하늘이 그렇게 공기가 깨끗하지 않더라도 북두칠성 정도는 보였는데 요새는 <laughs> 정말 하늘의 별 찾기 같네요. 이건 무슨 가게일까요? 커피 아메리카라는 가게네요. 이 가게도 굉장히 인테리어를 예쁘게 해놨죠? 한번 들어가서 앉아 있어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 카페입니다. 이름은 마음에 안 들지만. 그리고 여기는 문을 닫았어요. 모텔이 있네요. 안목장 여관인가요? 그리고 저기 앞에는 스타벅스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와서 굳이 스타벅스? 좀 에반데 싶긴 하지만 어쨌든지 간에 익숙한 환경에서 익숙한 커피를 마시며 이렇게 바다 구경을 하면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 싶은 사람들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저는 매일매일 스타벅스를 먹기 때문에 여기서는 스타벅스를 가고 싶지 않습니다. 내 맘, 니 맘. 그리고 여기는 뭐라고 써있을까요? 알베로라고 써있네요. 조명 때문인지 하얀 벽이 민트 색깔로 비치고 있네요. 그리고 누군가 불꽃놀이를 하고 있나봐요. 폭죽을 터뜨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오, 반짝반짝하죠? 이렇게 가로등도 약간 트리 모양으로 해놔서 참, 많이 발전했다. 우리 안목항 많이 발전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엿한 한 주력 관광지의 모습으로 오메 차가 나와보러 예쁩니다. 거리가.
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조금 이따 또 찍고 싶은 게 보여지면 또 찍을 수도 있지만, 그리고 아까 항구를 못 찍었는데 항구를 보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비슷하게 생긴 항구에 택시를 타고 들어갔던 것 같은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잘 정확하게 어디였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그 항구에서 낮에 이제 엄마 줄 선물, 아빠 줄 선물 이렇게 샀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어디였는지 언제였는지도 기억이 잘 나질 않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빠이!